내가 여기 택하는 것도 그 이유가 있어.
숙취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하플 성수에 왔어요.
지디 뭐 써있는데? 무신사 이벤트 하나 보다. 난 공짜 아니면 술 안 사. 무신사는 흉물스런 전광판을 철거하라. 저거야?
도착 예정 시간은 오후 네 시 오십일 분입니다.
시간이 한 십 분 여유 있어. 예약으로만 가능합니다.
마치 서부에 온 듯한 분위기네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 메뉴 설명 한번 간단하게 도와드려도 괜찮을까요?
우리가 먹을 요리는 여덟 가지 코스 요리입니다.
실례하겠습니다. 드릴게요.
어니언 스프인데 마치 불고기 맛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수저로 풍미를 느끼며 배에 긴장을 풀어줬는데 긴장 많이 했습니다. 와인 페어링을 이용해서 음식에 맞는 와인을 맛볼 수 있습니다. 프랑스 맛이 나더라고요. 이곳은 불멍 분위기를 즐기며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중세시대 유럽에서 사용하던 도구라고 하네요. 이렇게 불쇼를 거친 후 라임즙을 뿌려서 완성됩니다.
내어드릴게요. 저희 간단하게 두 번째 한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인데 검은 건 먹물과 식빵으로 만든 leek chip이라고 합니다. 저는 디피용 돌인 줄 알았어요. 슬슬 고기 냄새가 나는가 싶더니 맞는 것 같네요. 오리 가슴살인데 석류와 오렌지가 풍미를 더해줍니다. 역시 고기는 두꺼워야죠. 숯불에 구운 관자가 메인인 이탈리아 남부 지역의 봉골레. 쫄깃한 식감이 기억에 남습니다.
드린 건 회전전인데요. 메인 메뉴를 드시기 전에 입을 한번 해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드렸습니다. 위에 올라가 있는
버터쿠키 크럼블과 애플민트의 조화입니다. 새콤달콤해서 입가심이 제대로 됐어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토마호크 스테이크. 칼을 들어주세요. 자리에서 손질하는 걸 보여주시는데 저한테 좀 버려주세요.
일단 굽기가 미쳤습니다. Mashed potato와 비프주 소스. 왜 메인 음식인지 느껴집니다. 고기는 두꺼운데 입에서 살살 녹아버려요. 와인 페어링 하길 잘한 게 딱 어울리더라고요. 와인 잘 모르시는 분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등심 일 필라프, 트러플을 추가했는데 이 메뉴와 함께 나왔습니다. 토마호크와는 또 다른 매력인데 이쯤 되니까 배가 터질 것 같았어요. 그래도 맛있어서 들어가더라고요.
먹어 먹어. 여기 송아지 고기 아주 연하고 좋아.
제 생일인 건 어찌하시고 이벤트를 준비해 주셨네요. 레터링과 함께 아이스크림과 브라우니가 나옵니다. 마무리 불멍타임이 시작됩니다. 잠시 함께 즐겨보시죠. 이런 카드는 처음 받아봤는데 고맙습니다.
와, 대박.
코닥 정품 사진 서비스로 마무리됩니다.
아이고, 배부르다.
너무 만족스러운 저녁이었어요.
이 바로 옆이 한강이어가지고 구경 왔어요.
물멍.
러너들이 많이 보인다. 테일즈 런너 아니야? 간판들이 무슨 뭐 오늘도 못 참지 이런 데도 있고, 저기는 이름 영계소문이야. 아, 닭집이구나. 내가 혼자 나쁜 생각했는데 되게 재밌다. <laughs>
성수 안 온 사이에 신문물이 너무 많이 생겨났네요. 꼴뚜기는 처음 먹어보는데 눈이 달려있어서 참 재밌었습니다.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이게 별미였어요. 해물라면. 올해도 정신없는 와중에 아주 풍족한 생일날 보냈습니다. 요즘 유튜브 업로드가 뜸한데 잘 지내고 있으니 걱정 마시고 남은 십이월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랄게요. 한 해 고생 많으셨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